안녕하십니까? 주영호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큰 일을 이루실 때마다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찬양을 올려드렸다라는 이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성경에서 기록된 몇 가지의 그 사건들에 대하여서 말씀을 나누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먼저 성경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욥기 38장 7절에 의하면 그때의 새벽별들이 함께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쁘게 소리하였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의 이 창조 역사 때에 있었던 그 사건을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이제 오셨을 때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노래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이렇게 찬양을 하였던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주님께서 사망과 죄악을 이기시고 구원 사역을 마치시고 승천하실 때에 구원받은 모든 영혼들이 찬양하였다고 놀랍게도 시편 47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열방을 우리 발 아래 복종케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이 즐거이 부르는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는도다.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왕을 찬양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양할지어다 라고 하면서 시편 47편에 우리 주님의 승천하실 것을 예언하며 이런 찬양하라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 이제 성취라는 의미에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실 때에 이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고, 그리고 이 사실을 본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였다라고 누가복음 24장 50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저희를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저희를 축복하시더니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저희를 떠나 하늘로 올리우시니 저희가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라고 하면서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바로 이같이 이 우리 주님의 승천하심은 구약 성경에 간단하게 에녹과 엘리야 선지자가 승천한 사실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렇게 500여 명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보는 중에 우리 주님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승천하신 이 사건은 정말 전무후무한 이러한 놀라운 사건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러할 때에 이러한 놀라운 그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찬미와 찬양을 올려드렸듯이 오늘날도 구원을 받아서 영생을 소유하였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있게 되었다라는 이 사실을 소유한 바로 우리들이 우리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해야 될 그러한 이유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찬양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면서 제 자신이 경험하였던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때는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르고 찬양하고 할 때 참 저희들이 그냥 높은 그 큰 음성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었지만, 그러나 제 자신이 성령이 그렇게 충만하게 저에게 임하시지 못하였을 때는 어떠한 인간적인 생각이나 여러 가지가 있을 때는 제가 이렇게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미하지 못하고 그냥 입술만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기쁨이 없는 그러한 찬양의 시간을 예배 중에서도 있었던 그 사실을 제가 기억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이 충만케 하심을 우리가 덧입기를 위해서 간절히 사모하여야 하고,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큰 일을 이루셨는가 이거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가 감사함으로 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겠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즐겨 사용하는 그 말에 비전 2020라는 이 말이 있습니다. 즉 사람의 시력이 그 수치로 오른쪽 왼쪽 눈이 20이 될 때에 가장 완벽한 그러한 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뚜렷하고 뚜렷하게 볼 수 있고 어떠한 계획을 세울 수 있다라는 뜻에서 그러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러나 비전은 어떠한 비전을 세운다라는 이 말, 어떠한 목표를 세우고 이것을 이루겠다라는 이 말은 잘못된 표현이죠. 비전이란 단어 그대로 무엇인가를 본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에 성령이 임하시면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게 된다라는 이 말씀에서 바로 성령 하나님이 요엘에게 임하였을 때 바로 하신 그 말씀을 사도행전에서 인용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게 된다. 즉 비전을 갖게 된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비전이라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무엇을 지칭하지만 그러나 진정한 성경적인 이 비전은 성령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전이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 무엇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고 계신 것, 즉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과 충만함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오늘 본문 10절에도 나와 있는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있을 때에 주님의 날에 요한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감동을 주신 상황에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도 요한에게 비전을 통하여서 그 세상 끝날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 말씀을 하셨고 이 말씀이 바로 요한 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 하나님의 충만케 하심을 덧입을 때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이 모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우리 안에 진정한 소망의 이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요한에게 이 본문에 관련된 세 가지의 비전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 비전은 일곱 금촛대의 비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비전은 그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신 주님에 대한 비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른손에 일곱 별을 쥐고 계신 주님에 대한 비전입니다. 그런데 이 비전들이 굉장히 독특하지요. 즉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 촛대와 별이 언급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은 그 주위가 밤과 같이 어두운 상태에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별을 오른손에 쥐고 촛대 사이에, 일곱 촛대 사이에 계신 주님의 얼굴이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라는 이 말씀을 하십니다. 즉 빛은 주님에게 속하는 것을 이제 지칭하지요. 계시록에서는 이 촛대를 일곱 별을 교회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이 비전이 의미하는 것은 촛대가 서 있는 주위의 세상은 모두가 어두움 속에 있는 것이며 오직 촛대의 불만이 어두움에 빛을 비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그분을 향하여 그분 앞으로 나아가는 바로 주님의 백성들은 낮에 속한 사람들이다. 즉 빛에 속한 사람들이다 라는 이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주님은 연이어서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어야만 하는 일곱 교회들에 대하여 2장부터 이제 차례차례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비전을 보면서 우리 한번 세상을 돌아보죠. 모든 생물들이 다 해를 좋아하는 건 아니죠. 빛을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 밤에만 활동하다가 이제 주위가 밝아오면 땅 밑으로나 돌 밑으로나 어두움 속으로 숨는 그러한 생물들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에게는 이 어두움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숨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두움에 속한 사람들을 우리가 조금 강한 그러한 언어로 사용하지만 해와 같이 빛을 비춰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들의 원수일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좀 심한 말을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빛에 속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두움에 숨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본질을 소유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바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라 라는 이 말씀을 주신 것이 바로 이 세상을 향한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썩어가는 것을 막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진정한 그 기뻐하시는 자녀로서의 캐릭터를 소유하여야 된다라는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사실은 한글 성경에는 일곱 촛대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원래의 이 단어는 촛대가 아니라 룩수니아라고 하는 등잔입니다. 즉 금으로 만들고 거기에 이제 기름을 넣어서 심지에다 불을 비춰 하는 그 빛을 발하는 이 등잔입니다. 그래서 금등잔이라는 것은 금이란 변함없는 신실한 인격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의미이며, 등잔은 또 스스로는 이 빛을 못 비치니까 거기다 성령으로 표현되는 기름을 충만하게 채웠을 때 그 빛을, 그 등잔이 이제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아서 빛을 발하는 그리스도인의 임무, 즉 function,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하는 일에 대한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금 등잔은 바로 교회다라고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우리가 금과 같이 주님과 같은 변함없는 신실한 인격을 소유하고 우리가 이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이러한 말씀이죠. 그리고 이 일곱 금 등잔이 일곱 개가 있고 그 가운데 우리 주님이 계시다라는 이 말은 각 개개인의 교회나 성도가 이 세상의 빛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모든 성도들은 바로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중심에 계셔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뿐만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 사이에 일곱 등잔으로 설명되는 그 사이에 주님이 계시더라는 것은 이 성도들 간의 연합은 주님을 제외한 상황에서는 절대로 불가능한 것이고, 오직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라는 공통 분모를 우리 모두가 소유할 때만이 진정한 연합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그러한 역사가 가능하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에 이 시간에 동참해 주신 한 분 한 분에게 진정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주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